네, 안녕하세요. 타거타이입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 오늘은 한번 이름표 사용법을 하겠습니다. 일부러 빨리 하는 건데 시간이 없어서. 일단 이름표를 쓰려면 어 자기가 어, 원하는 이름을 한번 써보세요. 뭐 에베베베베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. 막 할게요, 저는. 이러고 이렇게 찾아줍니다. 이거죠? 그리고 어, 스폰을 아무거나 하면 되고요. 전 거미로 하겠습니다. 지금 난이도를 안 켜서 그런데 어, 난이도 키기 귀찮거든요. 그러니까 돼지로 할게요. 돼지야? 잠깐만. 내가 너한테 이름을 한번 선물해볼게. 네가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면 안 돼. 돼지야, 가지마. 자, 이름. 이렇게 이름이 옵니다. 이렇게. 이름, 이름, 이름. 이렇게 어, 이름을 정할 수 있어요. 네. 이렇게 타거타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.